드디어 드롭 희귀도 보너스 1000%를 넘겼습니다. 아이템 소개 먼저 쭉 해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창고 칸을 좀 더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부족합니다 진짜. 일단 지금 보시는 고글이 잘 안 나와요. 이게 행운 30%짜리가 고정으로 박혀있는 건데 제가 지금까지 고글 노가다 하면서 딱 두 개 봤어요. 두 개. 와, 이거 진짜 안 나옵니다. 세트 옵션 같은 경우는 풍요계약을 먹여놨는데 경험치 30%, 공헌도 획득 30%가 잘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신화칩 같은 경우는 이 친구를 많이 쓰죠. 레벨업을 할 때마다 귀찮은 엘리트 몹들을 다 죽여주기 때문에 아주 편합니다. 그리고 손목 밴드 장비 드롭 희귀도 두 줄 먹여놨고요. 그리고 수류탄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 데미지 조금 더 들어가라고 그냥 얘 착용해놨습니다. 무기를 진짜 잘 먹은 것 같아요. 태그 금지 횟수랑 장비 드롭 희귀도 두 줄, 이거는 진짜 좀 귀한 옵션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모자도 장비 드롭 희귀도 두 줄 잘 띄어놨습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는 그냥 태그 금지 횟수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데 아마 조만간 바꾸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벨트, 아 너무 잘 먹었어요. 태그 금지 횟수에다가 장비 드롭 희귀도 두 줄 너무 좋습니다. 장갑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장갑이 옵션을 건드리지 않은 옵션이거든요. 여기다가 뭘 해야 될지 일단 2월달 대규모 패치한 다음에 좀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신발도 너무 깔끔하게 잘 먹어놨어요. 장비 드롭 희귀도 두 줄 먹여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롭 희귀도 보너스 1000%를 넘겼어요. 그리고 세트 효과랑 고글을 잘 먹은 덕분에 행운이 가만히 있어도 55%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특성 효과의 아이템 드롭률 15% 올려놨고, 창고에 있는 것 중에 좀 괜찮은 거를 몇 가지 소개를 해주자면은 이거 산탄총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전부 다 데미지에 몰빵을 해놔가지고 보스 잡기 좀 좋지 않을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무기 데미지랑 재사용 시간 두 줄 옵션이 떴는데 쿨감을 활용한 빌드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이 친구로 무기를 바꿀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옵션 변경을 한 번도 건드리지 않은 아이템인데 옵션들이 너무 괜찮아요. 이거 나중에 장비 드롭 희귀도 한 줄 바꿔가지고 두 줄 띄워서 다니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트 아이템이 풍요계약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썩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이상하게 이게 잘 안 나와. 뭐 나머지는 뭐 다 먹어놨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상점에 팔았어요. 이 친구가 진짜 옵션이 잘 뜬 것 같아요. 레벨업 시 HP 회복을 전술 스킬로 바꾸면은 전술 스킬 관련된 옵션이 3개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하필 화염 드래곤 자동 소환이다. 저거 해보신 분들 아시죠? 화면이 안 보입니다. 화면이 안 보여. 이것도 나름 괜찮아요. 보조무기 데미지 옵션이 두 줄이나 떠있는데 저 tech reroll 횟수를 보조무기 데미지로 또 바꾸면은 와, 옵션 3줄. 보조무기 빌드 갈 때 엄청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너무 잘 먹었어요. 나중에 psionic 아이템 풀 세트으로 맞추고 하면은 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시간 옵션을 재사용 대기시간으로 바꿔놓으면은 전술 스킬 발동할 때마다 HP 4 회복. 그냥 뇌 빼고 편안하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옵션 하나 바꿔가지고 무기 재장전 속도로 바꿔놓으면 재장전 빌드 갈 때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추격 옵션 3개 달아가지고 추격으로 가면은 아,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좋은 템들 많은데 뭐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소개하기도 좀 귀찮습니다. 일단은 제가 계산기를 대충 다 때려보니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템들을 사용해서 그 어떤 빌드를 가더라도 드랍 희귀도 보너스 이거를 1000%를 넘기더라고요. 그러면 1000%를 하면은 어느 정도로 좋아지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일단 확실히 신화 아이템은 엄청 많이 떨어집니다. 이쯤 되면 뭐 운영 방법이야 빌드 그런 거는 다들 아실 거니까 그냥 결과만 바로바로 보여드릴게요. 보통 여기서 신화 아이템이 한 개에서 두 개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1000% 이상 만들고 난 다음부터 좀 몇 번 돌아봤는데 뭐 스크린샷을 전부 다 남기지는 못했지만 3개, 4개, 5개까지 나오는 걸 제가 봤어요. 5개 나온 거를 제가 스크린샷을 못 찍었는데 그게 좀 아쉽네. 아, 왜 이렇게 좀 성적이 저조하지? 꼭 촬영하려고 카메라 키면은 이지랄 한다니까. 아니 보스가 나오기 전까지 신화템이 하나도 안 나오면은 씨, 내보고 웃자란 말이고. 하필 보스도 존나 어려운 거 나왔네. 아 씨. 어우 귀찮아. 어우 귀찮아. 어우 귀찮아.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 나 얘가 제일 싫어. 어우 지겨워. 어우 지겨워 지겨워. 귀찮아 죽겠다 진짜. 한 개 나왔나 설마. 하, 진짜 한 개 나왔나? 진짜가. 하, 진짜 한 개 나왔네. 돌겠다 진짜. 꼭 촬영만 하면 이지랄이라니까 진짜 미치겠다 진짜. 기총 지원 1회 자동 발사랑 장비 드랍 희귀도? 너무 좋은데요? 이게 진짜 약을 파는 게 아니라 이거 드랍 희귀도 보너스 1000%를 만드니까 진짜 좀 보기 어려웠던 옵션들이 자주 보여. 뭐 약 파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이런 거 다 운빨이지 않습니까? 이거 자동 정리 업데이트가 최근에 됐잖아요. 진짜 족같은 게 뭐냐면 내가 이거를 신의 계약서 부식성, 그런 부식성 한 줄, 뭐 서리 한 줄, 뭐 불지옥 한 줄 이런 식으로 다 바꿔놨어. 그래가지고 혹시 싶어서 자동 정리를 했디만 씨발 웬걸 이게 다 섞이는 거야. 진짜 개 존망 게임 진짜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입니다. 2월달 대규모 패치까지는 좀 기다려 보려고요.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를 한번 돌아볼 건데 제가 어제 새벽인가 신화 아이템을 11개를 먹었어요. 11개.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스크린샷 찍어놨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신화템 나올 때마다 편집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시작한 지 1분 40초 만에 행운 110% <laughs> 만들었습니다. 모자에서 행운이 30%, 그 다음에 수렵 계약 세트 옵션으로 행운 25, 기본으로 55로 시작을 하고 뭐 그냥 뭐 몇 개 몇 개 먹어주면은 바로 행운이 100% 넘어갑니다. 너무 편해요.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상자 분명히 여기서 신화 아이템 한 2개 정도? 아 씨발. 촬영만 하면은 씨발 안 도와줘요, 안 도와줘. 내 저기서 2개 나오는 거 분명히 내가 겪었는데, 아, 좀 보여주자 시청자분들한테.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상자, 상자, 상자. 제발, 제발. 하나밖에 안 나오나. 아, 진짜. 씨, 별론데 이거 강화 안 사는데 이러면은. 아, 씨. 방금 챙 하는 소리 들었다. 방금. 잠깐만, 잠깐만. 어디고? 아니, 저렇게 멀리서 죽었다고? 뭐고 이거? 자, 일단은 2개 먹었습니다. 2개. 아, 진짜 2개 좀 별론데. 아, 이제 첫 번째 보스가 나오는데 첫 번째 보스 나오기 전에 2개밖에 못 먹었다. 아, 굉장히 섭섭하네. 진짜 너무 섭섭하네.
아, 타이밍 진짜 뭐 같네 진짜. 지금 죽어. 와, 하필 지금 올라간다고? 아, 귀찮아 죽겠다 진짜. 이제 죽어. 한 개 나왔나? 두 개 나왔나? 아이씨, 나와봐라. 니 뭔데? 몇 개 나왔노? 한 개 나왔나? 돌겠다 진짜. 하. 이러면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 뭐 굳이 1000%까지 할 필요 없겠구나 라고 이제 판단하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왜냐면은 사실 지금 게임 난이도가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진짜 누구나 쉽게 그냥 최고 난이도 클리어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이 드롭 희귀도 보너스를 1000%를 만든다? 아, 뭔가 이게 도파민이 생긴다니까. 안 생겨요 도파민? 아니 지금 10분이 다 돼가는데 아이템이 썩 그렇게 만족할 정도로 떨어지질 않는데. 아니 진짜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막 6개 7개 그렇게 가져가는데, 뭐지 이거? 아니 나는 이 게임 촬영을 할 때마다 이상하게 운이 안 좋은 것 같아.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지? 아 진짜 개억까예요 여러분. 개억까. 잠깐만, 아 신화 아이템 이거 얼마 먹지도 못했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얘한테 몇 개 나올라나? 니 왜 또 한 방에 안 죽냐 또? 아 돌겠다 진짜. 아니 평소에는 그냥 스킬 다라락 쓰면 한 방에 다 뒤지거든요. 몇 개고? 몇 개고? 한 개. 네 개 나왔네요. <laughs> 신화아이템 4개랑 풍요계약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돌겠다. 누가 보면 아까 내가 스크린샷 보여준 거 조작한 줄 알겠다. 아 진짜 돌겠다 진짜. 뭐 다 끝났는데 이거 왜 나오는데. 아무튼간에 오늘은 드롭 희귀도 보너스 1000% 넘는 거 한번 알아봤습니다. 대충 계산을 때려보면 한 1200 정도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최대한 한번 땡겨볼게요. 그리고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이 있으면은 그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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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